우리가 이 추운데 누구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하죠? 어, 저 때문에 고생하는 거죠. 어, 어, 우리가 우리 부모들이나 찍어줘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는 겁니다. 어, 우리는 그 사람들 때문에 고생한다 하지만은 우리를 보호해주기 위해 가지고 저 뺑 둘러서 가지고 있는 우리 경찰 아저씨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 사람들은 뭔 죄가 있어요? 오늘 토요일 날 집에 가가지고 어, 애들하고 같이 놀아야 되는데 그래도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 혹시라도 모를 불상사에 대비해서 고생해 주시는 경찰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물론 뭐 우리 세금으로 받아먹고 있지만 음, 어, 그래도 고마운 건 고마운 거죠. 어, 하면 대통령은 새로 뽑으면 되는데 우리 진주 어떡할 거예요? 그 갑질 때문에 우리가 대통령의 갑질, 대통령이라는 끝발을 등에 업고 일어난 갑질, 그 갑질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분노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대통령은 국회의원 이백 명이면 탄핵을 시키고 내리, 끌어내릴 수가 있는데 진주에 일어나는 진주 지역의 황제들, 전제 군주 시대도 아니지만 지역의 황제들, 진주시장 같은 경우에 이백 명이 아니라 십만 명이, 어, 십분의 일이, 삼만 오천 명이 투표하자라고 주장을 해가지고 십만 명이 투표를 해갖고 그 중에 오만 명 이상이 찬성을 해야 끄집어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갑질 못 느끼고 있죠? 어마어마한 갑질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 드릴까요? 어, 그, 그 몇 가지 예가 이미 재판에서 일 차, 이 차에서 끝났지만은, 어, 저기, 저, 분재원 사건. 아마 우리 세금으로 한 오십억에서 육십억은 우리 세금으로 갚아줘야 될 겁니다. 여러분 세금으로 그거 쓰도록 했어야 되겠습니까? 안 되죠. 제가 그 물어봤습니다. 물어보니까 그런 것이 결정이 나고 나면 주민들이 뭉쳐서 재판을 하라 그럽니다. 공동으로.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받아낼 수 있도록. 어, 레일바이크 사건 들어보셨습니까? 주차장을 갖다 사업을 해놓고 주차장을 갖다가 이렇게 틀어막아가지고 남 사업 망해갖고 가면서 손해배상 청구했는데 그것도 우리가 진주가 지게 됩니다. 그럼 거기도 몇십억 내놔야 됩니다. 누구 돈으로? 어, 우리 여러분들의 세금으로 내놔야 됩니다. 아마 그거는 불을 보듯 뻔하게 될 것 같고요. 그 외의 갑질들이 좋은 세상 복지재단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좋은 세상도 들어보셨죠? 좋은 세상이라는 것을 갖다가 새마을처럼 이렇게 이렇게 만, 동네마다 만들어 가지고 앞에서 좋은 일 하는 척 이렇게 해놔놓고, 어, 그 뒤에서 뭘 만들었느냐? 좋은 세상 똑같은 이름으로 복지재단을 만들었습니다. 그 좋은 세상 복지재단 이사장이 누군지 아십니까?
예, 이창희입니다. 시장 이창희. 동일 인물입니다. 시장이 시민의 세금으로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조례를 폐지해갖고 그 돈 갖고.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이 법적으로 불가능한 일인데 진주에서는 그걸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천십사 년 구월 달에 좋은 세상 복지재단을 만들고 시월 달에 발대식을 합니다. 십일월 달에 복지관 공고를 냅니다. 십이월 달에 처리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복지관을, 가좌복지관을 지가 지한테 줘가지고 가져갔습니다. 가좌복지관. 그 행자부에 제가 질의를 올려가지고 불법으로 판명 받았습니다. 그런데 행자부 답변이 뭐라고 돼 있냐면 위법이나 공무원의, 어, 업무 실수로 계약이 체결되었다면, 계약이 체결 안 됐다면 재공고를 해야 되고, 계약이 체결되었다면 좀 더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행자부, 공무원은 공무원 편이니까 그렇게 답이 왔습니다. 어, 그리고 평거복지관은 또, 어, 자기 꼬봉으로 있는, 내가 이름은 못하지만은 요 치과의사하고 있는, 요 시내 치과의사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어, 이름한테 많은 그런 치과인데 거기다가 평거복지관은 줘놨습니다. 그 내놔라 먼저 있냐면 거니까 장애인, 제가 하고 있던 장애인 복지관만 세 명이 붙어가지고 심사위원들 누가 뽑습니까? 자기가 싹 다 뽑습니다. 줘가지고 전문가들도 아닌, 어, 사람들 투입을 해서 하게 됩니다. 그, 그러한 위법 갑질을 갖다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K스포츠라고 들어보셨죠? 그게 누가 만든 겁니까? 그게 우리 세금 또 기업들이 벌은 돈 수십억이 또 그걸로 들어갔죠. 진주의 K스포츠 들어보셨습니까? 진주에도 K스포츠가 있습니다. 그 이사장 누굽니까? 진주의 K스포츠 회장, 회장, K스포츠 회장 누굽니까? 이창희입니다. 그런데 남강 스포츠 클럽이라고 들어보셨어요? K스포츠 말고 남강 스포츠 클럽 못 들어보셨죠? 남강 스포츠 클럽이라는 걸 또 만듭니다. 그 이사장 누구겠습니까? 그것도 이창희입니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자기에게 큰 사업권을 줍니다. 그게 뭡니까? 이봐, 진주 시민들 모르고 있죠? 저쪽에 저 도동의 수영장 들어보셨나요? 어, 수영장. 그 운영권을 갖다가 지가 지한테 줍니다. 시장이 권한을 가지고. 합법이겠어요? 불법이겠어요? 불법인 줄 어린 애들도 아는데 진주시에 어른이라 하는 사람들이 입을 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그럼 무슨 어른입니까? 나이만 먹으면 다 어른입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어른이 어른값을 해야 어른이 됩니다. 자기 다칠까 싶어가지고 한 말 못하고 있습니다. 그거 불법입니다. 엄연히.
그래가지고 한 십일억 정도 하는데 수익을 갖다 벌어갖고 다 쓰고 남는 게 또 한 일억 되는데 뭐 그까지 어디 가지고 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기가 시장의 권한으로서 그런 걸 만들어서 자기에게 주는 거는 명백하게 불법입니다. 그런 불법 갑질을 자행하고 있는데 여러분 진주 어떻게 할 거예요? 대통령은 이제 그 몇 달 있으면 뭐 뽑는다 하지만 아직까지 일 년 반이나 남았습니다. 이러한 갑질들을 제가 스님인 제가 뭐 스님이라도 못하죠. 땡중인데, 어, 땡중인 제가 나와서, 어, 이렇게 하는 거는 저도 그냥 아부하고 손바닥 비비면 밥 잘 얻어먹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아이 그 저 자식이 딸린 목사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겠어요. 어, 명령 내리면 저거 가야 되는 신부가 이런 말을 하겠어요. 그래도 임진왜란 때 칼 들고 싸우고 이랬던 사명대사, 서산대사처럼 중들이 아니면 누가 이런 소리 할 겁니까? 어. 제가 잘나서 이런 소리 하는 거 아닙니다. 이러한 시민들의 두려움에 떠는, 제가 팔십 년 중반에도 데모를 하고 이랬지만은 박정희 때도 안 이랬고 전두환 때도 안 이랬습니다. 진주 시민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시장의 갑질에. 내가 이런 두려움을 처음 봅니다. 박정희 때부터 내가 봐왔지만, 그래서 이러한 시민들의 두려움을 없애고 편안함을 주려면 반드시 시장 바꿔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저 큰 덩어리의 우리가 큰 산이 있으면 작은 산 잘 안 보이듯이 나라의 큰 두려움, 이, 이, 저 갑질에 대해서는 이렇게 분노를 하지만 우리 동네에 일어나는 갑질에 대해서도 함께 분노하고 함께 일어설 줄 알아야 된다. 그것이 곧 우리에게 바로 피부로 다가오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또 이런 발언하고 나면 또 요, 요 시청 직원 나와 있을 거예요. 어, 또 시장한테 꼬나바치겠죠. 어, 꼬나바칩니다. 반드시 꼬나바칩니다. 녹화 떠갖고 딱 꼬나바칩니다. 어. 그러든 말든 제가 부모가 있습니까? 자식이 있습니까? 벼슬이 있습니까? 재산이 있습니까? 집이 있습니까? 절이 있습니까? 저는 잠시 맡아 있는 것 뿐입니다. 이창희가 시집 맡아 있는 뿐이지. 제 행사 공찰입니다. 뭐 그건 내뿌리면 끝납니다. 제가 이런 말 안 하면 이런 소리도 여기 나와서 두려워서 벌벌 떨 수많은 사람들, 여러분들은 정말 용기 있고 또 그런 우리들의 용기에 의해서 이 젊은 학생들이 또 나와 있는 정말 울분에 찬 젊은 친구들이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미래가 있고 진주도 미래가 있다. 우리 젊은 친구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런 희망을 가지고 우리 동네부터 내 주위부터 바꿔나가는 그러한 정말 의식이 있는 사람들이 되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가 한번 어, 잘할 수 있겠죠? 어, 한번 멋지게 해서 진주부터 바꿉시다. 우리가 사는 동네부터 바꿉시다. 같이 힘을 한번 합쳐주시겠습니까? 예, 한번 바꿉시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스님 말씀 듣고 있으니까 우리 진주가 참.